김혜수, 새벽 4시 55분 출근길 인증 멈춘 시그널 9년 만에 귀환. 배우 김혜수의 이른 출근길 풍경이 포착됐다. 30일 김혜수는 자신의 SNS에 출근길이라는 짧은 글과 함께 차량 안에서 찍은 새벽 도로 사진을 공개했다. 화면 속 내비게이션에는 오전 4시 55분라는 시간이 선명하게 찍혀있다. 김혜수는 대부분이 깊은 잠에 빠져있을 시각에도 하루의 시간이 시작됐음을 알렸다. 김혜수는 현재 TVN 시그널 시즌 2 촬영을 진행 중이다. 9년 만에 돌아오는 범죄 수사극에서 그는 시즌 1과 동일하게 차수현 역을 맡아 다시 한번 강렬한 존재감을 예고했다. 무엇보다 놀라운 건 54세라는 나이를 무색케 하는 김혜수의 비주얼. 시즌 1과 비교해도 변함없는 외모와 에너지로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아우라를 발산하고 있다. 뿐만 아니라 김혜수는 올해 3월 서울 용산구 고급 주거지인 한남 리버힐의 한 유닛을 무려 80억 원의 현금으로 매입한 것으로 알려져 화제를 모았다. 연기력은 물론 자산관리 능력까지 갖춘 김혜수는 여전히 워너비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은 존재다. 세월과 피로를 뚫고 새벽을 여는 김혜수의 한 컷은 그 자체로 긴 여운을 남긴다. 다시 돌아온 차수현이 얼마나 강렬한 신호를 보낼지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고